그간 얼굴 없는 선수였던 그가 프로들을 따돌리고 우승해서 일대 파란을 일으켰다. 또 프로들보다 드라이버 비거리가 20, 30m나 더 나갔다.
진짜?
네, 원래 거리가 좀 많이 났어요.
중3 때?
네.
네, 그러니까 난리가 난 거예요, 한마디로. 그냥 중학생 아마추어가 나와가지고 그냥 프로 무대를 싹 점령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 세운 국내 최연소 우승 기록이 지금도 깨지지 않고 있죠.
네.
야.
중3이었거든요.
네.
그게 라일앤드 스코트 오픈?
스쿼트. 네.
오.
그게 저의 인생 첫 연장전이었어요. 처음 해본 연장전.
아.
그래서 룰을 몰랐어요. 근데 막 골프 대회 출전했었을 때니까.
룰도 몰라. 모르는 애가 우승했어.
근데 많이 모르니까. 근데 이제 앞에서 나가기 전에 가르쳐줘요. 17번과 18번 두 홀을 연장전을 할 거다.
네.
그래서 네, 이제 그러고 시작을 했죠. 그래서 17번 홀에서 먼저 첫 티업을 하고 그때 프로님이 먼저 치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연장 대결 상대가 프로님이었어요?
그렇죠.
프로와 중3.
네, 근데 그때 그 원재수 프로님이라고 해서
네. 성함 밝혀도 돼요? 그분 지금 너무 기분 나빠하실 것 같은데?
선배님 계세요. 아, 근데 워낙 그때는 너무 잘 치신 분이셨어요.
아, 그래. 네, 또 네.
한국 국가대표 하시고 아시안게임 금메달도 따시고 엄청난 활약을 하시고 계신 분이었는데 그분을 이제 처음 영접을 처음 했죠.
네. 네, 네. 네. 아, 저분이시구나 이러면서.
네, 그러고 나서 프로님 먼저 on을 시키고 근데 딱 on 시키가 동시에 그 갤러리 분들이 박수가 막 엄청 나오는 거예요.
네.
가까이 붙이셨었나
붙었구나.
그렇죠.
보다.
그래서 아, 잘 붙으나 막 박수 치니까.
아, 그거 박수로 하는구나.
그렇죠. 왜냐면 그게 그 17번이 약간 포대 그린이어서 안 보였어요, 핀이.
야, 전문 용어 막 나온다. 포대그린 멋있어, 멋있다. 이런 거 멋있어.
근데 안 보였는데 어쨌든 박수 소리 막 나서 아, 되게 많이 가깝게 붙었구나. 제가 이제 딱 쳤는데 감이 좋았는데 핀 방향이었거든요.
네.
딱 치고 이제 소리를 기다리는데 소리가 안 나는 거예요, 별로.
아, 그렇지.
뭐 한 몇 분만 뭐 이렇게 하고 소리가 안 나길래 아, 내 거 컸나? 짧았나? 약간 이런 생각? 라고 딱 갔는데 하나는 핀의 근처에 붙어 있고 하나가 우측으로 해서 좀 짧게 붙어 있나? 당연히 전 제 건 줄 알고 가서 공 막 하려도 제게 아니었던 거예요.
아, 더 가까이 붙으신 거죠.
제게 저게 가까웠는데
그래서?
팬분들은 박수를 칠 수가 없었네요, 그 상황에서.
그냥 너무 놀라가지고 얼어붙으신 거 아닐까요?
왜냐면 그때 당시에는 아마추어가 공을 그렇지 이런 게 거의 없었었죠. 프로님 이기고 이런 상황이 선수들도 많이 있지 않았었으니까.
놀라니까 못 친 거지.
그러고 나서 이제 프로님 먼저 퍼트를 하셨는데 짧으셨고, 그러니까 저는 이제 보고 쳤는데 들어갔죠.
네.
그래서 버디로 제가 우승했는데 거기서 끝난 줄 저는 모르고 공 짚고 18번을
아, 서든데스인지
아, 두 개.
아니 연장전이라고 했는데 18번도 쳐야 된다고
몰랐구나.
아, 17, 18 한다고 그랬으니까.
해서 네, 그 홀이 끝나야 끝나는 줄 알고 혼자 막 올라가고 티를.
우승했는데.
그랬더니 막 부르시는 거예요.
<laughs>
외웠더니 다 끝났다면서 아니 18번 치시라고 했는데 아니라고 아니라고.
미국으로 진출해야겠다라고 생각하셨던 거는?
그거는 제가 삼성 쪽에서 스폰서 계약권이 들어왔었어요.
네네네. 네.
근데 그때는 굉장히 이례적인 거죠.
네.
특히 골프도 그렇고 개인 혼자 처음이죠.
처음 아니었어요? 그때가? 네네.
그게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을 거예요.
네네.
그때 때마침 삼성이 주최하는 대회가 한국에 열리게 됐었어요. 그게 뭐냐면 그 지금 이 LPGA 선수, 그러니까 top, 그러니까 월드 랭킹 20명인 거죠.
네네.
그 선수들만 나와서 대회를 이제 한국에서 하는 거예요. 그때 이제 아니카도 있었고, 캐리웹도 있었고,
네. 감독님도 그 선수들은 TV에서만 뭐 자료에서만 보던.
그렇죠. 그 대회에 제가 출전을 하게 됐죠.
네네네.
초청을 받아서 출전하게 됐는데 첫 라운드 끝나고 둘째 라운드 끝났는데 상위권에 있었어요, 제가.
오.
괜찮아, 할만할 것 같은 약간 이런.
네네.
셋째 라운드까지 또 상위.
어.
그리고 마지막 라운드 후반 들어서서 몇 홀 안 남아, 세 홀인가 남았는데 2등인 거예요.
어.
<gasps> 잘하면 1등도 할 수 있겠구나.
야, 지금 top 22들이 다 왔는데 세계에서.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쪽 선수들도 약간 이렇게 쳐다보는 상황이고 약간 이런 상황이었다가 여기서 우승하면은
쟤 뭐지? 그렇지. 그렇지. 어.
아, 여기서 이제 또 인생이 또 달라질 수 있겠구나.
그러네.
약간 그런 욕심이 있었죠.
네.
그때는 그 욕심도 많이 참 부족했던 거죠. 결국에는 2등도 못하고 3등을 했어. 그래도 3등은 했어요.
아, 그것도
그것도
그것도 대단하신데요.
대단하지.
<laughs> 아.
그때 결정했어요.
가야겠다.
큰 무대에 가고 싶다.
아, 그때 그 대회를 통해서?
원래는 제가 일본을 갈까 이 생각을 하고 있다가 아니다. 바로 이제 그때 그 대회 때문에 바로 미국을 가야겠다 라고 하고 한국에서 딱 1년 프로 하고 바로 미국 프로테스트 보러 간 거예요.
와.
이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엄청 중요했죠. 그러니까 기회라는 게 어느 누구한테 어떤 시기에 어떻게는 다 와요. 근데 그 기회를 어떻게 언제 잡느냐도 되게 중요한데 저한테는 그 기회가 처음 이제 중학교 때 그런 마음의 상처를 입고 시작한 거고
그렇죠. 대회를 나가서. 네네네.
두 번째가 이제 그런 큰 기회가 와서 꿈을 좀 더 크게 키운 거죠.
그럼 막 딱 미국 공항 갔던 리무진에 막 경호원들 붙고 막 이제 그렇게 가는 거예요?
어디 미국 갈 때요?
네.
제가 몸만 갔어요.
아, 되게 무슨 팀이 없었어요?
처음부터 어떻게 이렇게 가요?
같이 갔던 팀? 스폰서에서 꾸려준.
그때는 해외를 일본 외에 미국 나갔다는 어느 누구도 없었고, 그러니까 저만 유일하게 도전했던 도전자였고, 그러니까 무작정 정말 들어간 거예요, 저는.
아까 그런 예도 없고 맨 처음이니까
그냥 무작정 들어갔어요. 뭐 준비 이런 거 없이 그냥 들어가서 프로테스트 보겠다고 하고 이제 무작정 들어가서 있었던 거예요.
혼자. 아, 그럼 영어로 다 하잖아요, 그거. 영어는 잘했어요?
아니, 전혀 못했죠. 영어란 거는 해봤어야죠. <laughs> 뭐 기본적인 저희가 중학교 때 배웠던 기본적인 영어는 알죠. 뭐 fine, thank you 뭐 이런 정도.
아, 그렇죠.
네.
우리 배웠으니까 그거.
<laughs> 그 정도.
And you? And you 꼭 붙여줘야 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And you 맞아, 맞아.
<laughs>
그걸 막상 그 미국 사람 그것도 안 나와요.
아, 그치. And you. 왜 대답할 것 같으니까.
왜 and you 하면 갑자기 얘기하면 곤란하거든.
그다음에 또 뭐라 말하니까.
맞아요. 그래서 피해 다녔어요, 저는. 그 선수들이 원래 골프장 가면 그 선수들 쓴 라카를 쓰잖아요.
있죠. 네.
거기에 다 이름이 있어요, 선수들마다.
네.
가서 이제 사용하고 하면 되는데 저는 이제 영어를 못하는 상황이니까 그게 너무 싫어서 그래서 나중엔 주차장에 차 세워놓고 신발 신고 그러고 그냥 그렇게 갔고 그냥
안 만나는 게 상책이다. 아,
아, 거기서 안 갈아신고?
락커도 안 가시고.
네. 차에서 신고 벗고 바로 끝나면 바로 차 타고 가고 전혀 선수들하고 마주치지 않는 경로를 이제 많이 다녔죠, 혼자.
아,
아이고.
그래서 이젠 뭐
전 잘하시는 줄 알았어.
저도 박 감독님 미국에서 인터뷰하신 영상이 굉장히
<laughs>
너무 유창하시죠?
많아요. 엄청 자연스러우세요, 영어가.
그러니까.
I feel really comfortable. When out there, I have a lot of confidence, no matter what I win or not. I feel really enjoy that. And then I just do my best, and then hole by hole, I start making birdie, and I feel a lot of confidence.
그래서 저는 사실 처음부터 잘하신 줄 알았거든요. 그럼 연습하시느라 굉장히 바쁘셨을 텐데 그 언어 장벽은 언제 어떻게 넘으셨어요?
그것도 이제 본격적 우승을 하고 나서부터 했어요. 네, 왜냐면 우승을 하면서 <laughs> 맞아요.
선우승 후공부.
<laughs> 저는 원래 미국 들어갈 때 한 3년 정도의 적응기가 필요하겠구나.
대단하다.
왜냐면 잔디도 다르고 날씨가 주마다 다르고 온도도 있고 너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계속 그렇게 꾹꾹 참고 있는데 한국에서 이제 전화를 받았죠, 아빠한테. 아빠 통화하는데 이제 하시는 말씀이 한국에 들어와야 될 것 같다.
아, 그렇지.
음,
일단 들어와서.
그래서 왜 들어가냐 했더니 이젠 후원사도 그렇고 뭐 경기 이력도 그렇고 그래서 아무래도 한국에서 와서 하는 게 더 좋지 않겠냐. 뭐 시간이라는 게 좀 오래 더 걸리면 걸릴수록 이게 또 원래 전에 갖고 있던 실력도 또 달라질 수 있으니까 들어와야 될 것 같다라고 했었을 때 저는 바로 no했죠.
그렇죠. 네. 아니, 아니다. 나 안 가겠다.
저는 아닌 것 같다. 내가 분명히 3년이라고 하지 않았냐. 3년 기간을 두고 왔는데 갑자기 지금 4개월밖에 안 됐는데 들어오라고 그러면 나는 못한다.
4개월밖에 안 지났는데. 네.
만약에 그렇다시면 나는 그냥 혼자 여기 있을 거라고. 나 그냥 있을 거 할 거라고. 이제 그러고 끊었어. 그러고 나서 한 달이 지났죠.
그리고
그리고 첫 승을 한 거예요.
아.
그 직후에.
대박이야.
그래서 제가 그래서 그랬거든요, 아빠한테. 내가 뭐라 그랬어? 기다리면 된다고 했지.
<laughs> 아버님 뭐라 하셨어요?
그러게. <laughs> 진짜 그렇게 얘기했어요. 전화 딱 하자마자 우승, 이제 방송에 보셨으니까.
네.
네.
그 첫 우승이 저한테는 첫 우승이 메이저였었어요.
그러니까 맥도날드.
네, 그 맥도날드 때 제가 그 연습 라운드 제대로 못했어요.
네?
그냥 도착하자마자 거기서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코스를 아예 모르는 신인이니까 더더욱 모르고 다른 선수들은 많이 이제 우선 경험이 계속 있었었으니까 그 대회장에서.
그렇죠. 코스도 다 알고 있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캐디가 자기가 치라는 곳만 치면 안전하다는 거죠.
네네네.
<laughs> 그거밖에 없으니까.
그렇죠. 의지할 때 그분 말밖에 없지 뭐.
그렇죠. 그래서 캐디 말만 믿고 이렇게 치고 저렇게 치는데 또 잘 쳤어요.
네.
그날 베스트를 쳤어요 또. 66인가 쳤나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그날 코스 데일리 베스트를 제가 쳤을 거예요.
일단 나는 66이 잘 무슨 의미인지 모르고, 일단 나 조금 쳤구나 이러고 지금 잘 친 거잖아요.
엄청 잘 친 거죠.
그렇죠?
근데 둘째 날도 그렇고 첫날 잘 치고 둘째 날 잘 치고 셋째 날도 계속 잘 쳐서 제가 이제 선두권에 있는 거예요.
네.
우리나라의 박세리 선수가 이 시각 현재 세계 여자 골프
LPGA 대회에서 거의 이변이 없는 한 우승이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She's the 1998 LPGA Tour rookie, believe it or not.
그러니까 1라운드부터 선두권 계속 있었던 거죠.
네.
근데 저도 이제 그게 이게 뭐야?
설마.
이게 진짜 이렇게 되는 건가? 약간 이런 느낌? 너무 빠른 약간 너무 빠른.
미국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나.
3년 3년 했었는데.
그렇죠.
참가한 첫 번째 메이저에서
그죠? 이제 우승을 바라보게 됐던 거죠.
그러니까 미국에 온 지 얼마 안 됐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5개월 됐죠.
5개월 만에.
그러니까.
대회 시즌 5개월째 되는 거죠.
심지어 영어도 못해.
맞아요. 그래서 에피소드가 있어요. 그것 때문에.
왜?
그래서 이제 첫날 어쨌든 끝나고 3라운드, 4라운드 끝났잖아요. 제가 이제 우승을 했어요. 첫 승이야.
네?
너무 좋죠.
이거 기적이지.
그죠?
나 한국 1등인 줄 알았는데 세계 1등이었어.
그러니까. 게다가 메이저 1등이야.
근데 이제 원래는 그 주에 제가 그 다가오는 이제 그 해 오는 US 오픈 생각하신 그 US 오픈 출전권을 얻기 위해서 예선전을 가야 되는 상황이었었거든요.
그렇죠. 네네.
다른 스케줄 다 잡아놨거든요. 차 타고 뭐 몇 시간 운전해서 가면 거기서 예선전 그걸 다 준비해 놓은 상태였는데 근데 그것 때문에 계속 좀 약간 스트레스 받았거든요.
네네. 그치. 네네.
예선전을 가야 되는데 그 자리가 만약에 한 40, 50명이 나온다. 그럼 자리가 한둘 자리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US 오픈이 아예 출전권 자체 따는 거 자체가 전쟁이래요.
맞아요. 36홀을 쳐서 예선전을 거쳐야지만 되는?
그게 어렵구나.
네.
근데 그 메이저 대회 우승만이 그 예선전 안 가도 되고 그냥 프리 패스를 받는 거야.
출전.
네네.
프리 패스니까.
근데 그 한이었거든요. 제 캐디한테도 계속 그랬거든요. 야, 이거 우승하지 않으면 못 가지 않겠나. 아, 난 안 가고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기회가 됐고 마지막 퍼스트 제 우승 확정이 됐으니까
네.
우승도 좋았는데 US 오픈 출전 안 가도 된다는 거에 너무 좋아서 캐디랑 야, 우리 안 가도 된다 이거 했었거든.
더 좋지.
안 가도 돼?
아, 그게 막 좋아해가지고 얘기했던 게 우승이야 기뻐가 우리 안 가도 돼 이런 얘기 있었던 거야.
그게 있었거든요. 네, 그렇구나 하고 인터뷰를 하러 이제 인터뷰 미디어실에 갔어요.
어떻게? 어떻게?
그러니까 잘 모르잖아요. 근데 모르는데 그거는 알아듣겠다고 그 메이저라는 거 알아들었는데 너 첫 승이 메이저인데 느낌이 어떻냐라고 물어본. 그래서 제가 다시 되물었거든요.
아, 영어로 했는 거예요 그때?
This is major? 그랬고 이게 메이저 대회야?
몰랐어요?
몰라.
아, 진짜?
그러니까 대회 출전하는데 그러니까 루키니까 영어를 부터 혼자 다니니까 대회 그냥 모든 거 다 신청해놓고 그냥 나간 거야. 계속. 왜냐면 빨리 경험을 얻어야 되니까.
그래서 정신없이 계속, 예.
잔디 달라 뭐 그러니까.
너무 심하잖아.
왜요?
자기가 첫 승을 메이저에서 우승했는데 우승자가 이게 메이저인지를 몰라도 이게 메이저냐 <laughs>
아, 모를 수도 있죠. 아니 영어를 모르는데 그러면
이 대회가 그냥 대회가 아니고 5대 메이저 대회예요.
아, 그때는 4회, 지금 5회지만 지금 그때는 딱 4개였었어요.
4대 메이저.
아, 4대 메이저였어요? 그 큰 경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때는 저는 큰 경기가 아니고 그러니까 영어도 혼자 다니잖아요. 이것저것 뭐 무슨 대회 신경 쓸 겨를이 없다니까? 오로지 US 오픈만 알아요.
그래서 그게 제일 유명하니까.
US 오픈을 갈 수 있는 프리 패스를 따는 곳.
그렇죠. 그렇게만 생각하셨겠죠.
대단하다.
이게 정말 월드컵 우승한 팀 감독이 월드컵 우승하셨습니다. 소감이 어때요?
이거 월드컵이었어요. <laughs> 그런 거야. 거의 그 느낌이에요.
그때는 그랬다니까요.
아니 감독님 인생이 너무 웃긴 게 인생 첫 승도 연장전 룰을 모르고 우승을 했고 지금 미국의 이 지금 LPGA의 메이저 첫 승 이게 메이저인지 모르고 우승을 한 거예요.
맞아. 근데 아까 맥도날드 챔피언십 가시자마자 첫 승한 것도 너무 대단하잖아요.
네네.
근데 그게 미국에서도 몇 가지 기록을 세운 대회였대요.
아, 그래요?
신인이 일단 자기의 첫 승을 메이저에서 올린 게 1988년 이후로 처음이었다고.
메이저.
아, 그래요.
일단 그랬고.
심지어 자기가 메이저인지도 모르고 참가해가지고.
네. 메이저예요 했던 그 신인.
그건 아마 역사상 처음일 거예요.
그건 진짜 처음이에요.
그렇지.
맞아요.
역사 앞으로도 안 나와.
그리고 그게 wire to wire라는 승리였는데 그게 뭐냐면 첫 라운드부터 마지막 라운드까지 계속 선두를 하는 거예요.
4라운드까지. 선두.
한 번도 선두를 안 뺏기고 우승을 한 걸 wire to wire라고 하는데
아, 진짜?
멋있어요.
그걸 하신 거예요.
너무 멋있어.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그때 최연소 최저타수 우승이었다고.
네네.
오.
그랬던 거예요.
Repack wire-to-wire winner in the 44-year history of the LPGA Championship.
The LPGA could be in for a new Tiger Woods.